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전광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건국의 비밀에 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리기를 이승만 대통령께서 1945년 10월 16일 날 대한민국에 들어오셨을 때에 사계 세력이 이승만의 건국을 결사적으로 막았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박헌영의 조선인민공화국인데, 이것은 지난 시간에 어떻게 이승만 대통령이 박헌영의 조선인민공화국의 세력을 제압했는가 하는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두 번째 사건으로 한민당, 다시 말해서 그 김성수, 송진우 세력이 어떻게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을 방해놓게 되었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져서 일본이 패망하자 한국 안에 살고 있었던 약 35만 명의 일본 사람들이 일본으로 도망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조선 총독부에서 자신들이 일본으로 무사히 도망갈 수 있도록 국내 세력하고 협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치안권을 가지고 있는 경찰이죠. 파출소. 이 치안권을 박헌영에게 넘겨주고 박헌영으로부터 우리가 무사히 일본으로 갈 수 있도록 보장해달라. 그래서 박헌영이가 처음에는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만약에 박헌영이가 치안권을 받는 조건으로 일본 사람을 무사히 일본으로 보내주면 그 후에 김구 선생님과 이승만 대통령이 왔을 때 거기에 대한 책임을 추궁을 당할까 봐 박헌영이가 포기했습니다. 나는 이거 못하겠다고. 그러자가 이제 조선 총독부가 두 번째 세력인 그 김성수 한민당 세력의 협상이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치안권과 국가의 권한을 넘겨줄 테니 조건으로 일본 사람들을 무사히 일본으로 보내달라. 그래서 이제 그 한민당이 그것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한민당은 짧은 기간이지만은 일본 사람들을 무사히 일본으로 보내주는 조건으로 국가의 치안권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민당은 왜 그것을 수용하고 그런 일을 했는가? 일본 사람들이 그 한국을 36년 동안 그 식민지 통치를 할 때에 주로 한국 안에 있는 지주의 아들들에게 후대를 하고 지주의 아들들이 그 일본으로 유학을 시켜서 그들을 통하여 이 국내 이 조선을 다스리는 이런 데 사용을 했던 것입니다. 거기에 선발된 사람이 이제 그 동아일보 그 김성수, 송진우 세력인데 주로 이분들이 호남 사람들이었었죠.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처음에 우리 대한민국이 건국되는 과정에서는 이 지역적으로 보면 이 호남 사람들이 굉장히 기여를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대한민국 건국은 이승만을 중심으로 하여 그 당시에 그 한민당 김성수 세력이 뒷받침을 했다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국가를 책임지는 치안권을 이제 받아가지고 있다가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귀국하자 그걸 선물로 이제 바치려고 그랬죠. 그 대신에 이제 우리가 일제시대 때에 친일파 행동한 것을 용서해 달라. 그러한 쪼로 이승만에게 선물을 바치려고 한민당을 만들어서 이제 시도를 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죠. 이런 말을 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나라도 없는 놈들이 벌써부터 정치에 눈을 떠서 이런 짓을 하고 있다고. 잔소리하지 말고 내가 하는 건국촉성중앙대에 참여하라. 이 말로 이승만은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제 그 한민당은 이승만 대통령이 안 받아주니까 그때부터 다시 이승만하고 맞서서 안 되겠구나. 이 국가를 우리의 주도로 계속 유지해야겠다 해서 이승만하고 맞서는 자세를 취했습니다. 그러자 이승만 대통령은 그 미국에서 쌓은 그 당대의 최고의 지식과 최고의 논리성을 가지고 한민당을 설득도 하고 또 그들을 회유도 하고 그들을 가르치고 해서 국가를 세우는데 기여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한민당은 이승만의 건국을 반대하고 타격했다기보다가 나중에는 협조했습니다. 협조하고 많은 기여를 해서, 그래서 그 이승만 대통령을 지금 그 좌파들 쪽에서 친일파라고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한국에 들어온 뒤에, 국내에 들어온 뒤에 친일 행위를 한 그 친일파들을 일단은 국가의 그 어떤 정신적인 정통을 세우기 위해서 친일파들을 다 잡아서 처단하기 위한 반민특위법을 만들었죠. 만들어서 우리나라의 국가가 처음 이루어져서 50선거를 통하여 제헌국회가 이루어진 뒤에 처음 가결한 법이 친일파, 일본에게 협조한 그 중에서도 이제 일본 정부에 참여를 했거나 이런 아주 앞장섰던 사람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특별법을 만드는데 그게 반민특위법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 이승만 대통령을 뭐 친일파들을 그냥 다 용서하고 다 그 친일파들을 데리고 나라를 세웠다 해서 이승만을 친일파라고 이렇게 욕을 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공부를 제대로 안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약 한 7,500명 가까이를 체포해서 반민특위법에 의해서 친일행위에 참여한 자들을 정리하려고 하는 그때에 지금 그 북한으로 도망갔던 그 박헌영의 세력들이 북한으로 도망간 뒤에 이승만의 건국을 방해 놓기 위해서 특별히 50선거, 우리나라가 세워진 그 결정적인 날이 1948년 5월 10일 그 소위 50선거라고 합니다. 그 선거를 방해 놓기 위해서 남로당들이 또 남로당의 후예들이 전국에 막 불을 지르고 대구에 28 폭동을 일으키고 제주도 4.3 사건을 일으키고 막 폭동을 일으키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이게 큰일 났단 말이에요. 국가는 세워야 되는데 아니 지금 나라가 남로당에 의해서 국가가 혼란 상태에 빠져서 이 국가를 세우는 일이 어렵게 되자 반민특위를 통하여 친일파를 척결하는 일과 또 공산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혼돈을 일으키는 이 남로당의 세력을 동시에 이것을 처단하기에는 너무 여러 가지로 여건상 어려워서 먼저 순서를 바꾼 겁니다, 그때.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그 당시에 이제 두 번째 법안으로 요즘 말로는 보안법이죠. 그 당시는 반공법입니다. 반공법을 이승만이가 제정을 하라 했습니다. 그 처음에 이제 그 지금 불을 지르고 50선거를 반대하고 국가를 혼란 가운데 빠뜨리는 이 남로당의 세력을 처단하라 하니까 처단하려면 법이 있어야 되는데 그 법이 없어서 못합니다 하니까 없으면 법을 만들어서 해야지 해서 만든 법이 요즘 말로 보안법인데 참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그 보안법 만든 것은 기가 막히게 만든 겁니다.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그 보안법의 그 조건, 예를 들어서 북한에 대해서 찬양 또 동조, 그 다음에 이제 그 고무, 이러한 요즘도 그것이 보안법에 그게 저 문제가 있다 해서 저쪽에 여당 쪽에서 보안법을 개정을 이제 하기 위해서 주장하는 바로 그 내용인데, 찬양 고무 동조인데, 그것이 그 뭐 유엔에서도 그걸 좀 고쳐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말도 있고 하지만은, 사실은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보안법, 그 당시에 반공법, 그 중에서도 핵심 적에 대하여 북한에 대해서 찬양하거나 동조하거나 찬양 고무 동조, 이것이 안 들어갔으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존재했겠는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그래서 참 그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이 만든 보안법에 의해서 오늘까지 이 국가가 유지됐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승만 대통령이 얼마나 그 위대한 지도력을 가지고 그 일을 진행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clears throat> 친일파에 앞장섰던 사람들을 정리하는 그것이 반공법을 만들어서 공산주의자들을 처단하는 순서가 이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바로 그 공산주의를 따르는, 또 좌파를 따르는, 주체사상을 따르는 자들이 말하기를 이승만 대통령이 친일파를 풀어줬다. 그리고 친일파와 함께 국가를 세웠기 때문에 이 국가는 무효다. 이것은 국민들을, 이것은 사기치는 거예요. 사기치는 거. 왜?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친일파들을 풀어주게 된 동기가 누구 때문에 풀어줬습니까? 바로 지금 주장하는 좌파 그리고 주사파, 이 사람들의 조상들, 남로당이죠. 그분들을 때문에 사실은 친일파들이 풀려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친일파를 풀어준 것이 누굽니까? 이승만입니까? 이승만 아니죠. 누굽니까? 공산주의자 바로 당신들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 근데 지금 와서 뒤집어 씌워서 거꾸로 이승만 대통령이 친일파를 다 풀어줘서 국가를 세웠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무효다. 이러한 역사적인 그 어린애들에게 지나간 옛날 얘기라고 거짓말로 하는 이러한 일들은 대한민국에서 이제는 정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이승만 대통령이 그 어떻게 그 한민당을 정리를 했고, 그리고 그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을 방해 놓는 그 박헌영의 세력, 그 다음에 그 요즘 그 여당의 조상이라고 스스로 자기들이 말하는 그 한민당 이 세력을 어떻게 정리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승만 대통령은 국가를 세울 때 당을 만들어 세운 것은 아닙니다. 그 자유당이라고 하는 것은 그 후에 국가가 다 세워진 뒤에 나중에 <clears throat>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부산의 정치파동 이런 등등에 의해서 자유당이 생겨난 것이지, 이승만은 우리나라의 당 위에 존재하는 국가 설립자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무슨 뭐 야당 여당이 아니고 그 위에 세워진 국가 설립자이셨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이 무슨 자유당 일개 그 대표로서 그 다른 당들과 이게 싸움이 나고 하는 그러한 분이 아니었다는 것을 잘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세 번째 세력으로 김구 선생님의 상해 임시정부 세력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건국을 방해놨는가. 그 김구 선생님의 세력이 국내에 들어와서 50선거를 반대하고 대한민국 탄생을 방해놓은 이와 같은 말씀을 제가 다음 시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들어줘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